오늘은 쉽겟을 통해서 구매 대행한 거, 어제 개봉 영상 찍었던 거 총 지출 금액이랑 직구했을 때 금액 차이가 어느 정도 나는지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 제가 요거 1월 9일 날, 1월 30일 날 주문한 게 중국 그 연휴 때문에 셀러가 좀 늦게 발송을 해줘가지고 거의 비슷한 시기에 도착을 받았습니다. 요거 A 판매자한테 신우 처음 보는 거 요렇게 구입을 했고요. 요거는 72위안, 그러니까 한 14,000원, 14,000원, 6,000원 정도에 구입을 했고, 라부부 조이 시리즈는 두 개 주문을 했는데 여기에서 중국 내 배송비가 한 3,000원 정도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한 25,000원, 두 개 25,000원 정도고요. 원래는 처음에 제가 이렇게 주문을 했는데 요 라부부 판매자가 재고가 없다고 요거를 분명 타오바오에서도 검색이 되는데 구매 대행에서 주문이 안 된다고 취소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요것만 진행이 됐거든요. 요렇게 해서 최종 결제됐는 거는 배송비 포함해서는 41,612원이 결제됐습니다. 제품은 1차적으로 37,000원 정도 결제를 했고요. 그리고 제품이 구매 대행으로 입고되고 배송비 결제하라고 나왔는 거에서 국제배송비 10달러 쿠폰 받았는 게 있어가지고 사용하고 4,147원 배송비 결제했거든요. 그렇게 해서 41,612원 요거 3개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 제가 6개 구입한 게 있거든요. 제가 두 번째로 주문한 게 쉽겟에서 2월 9일 날 주문을 했거든요. 어제 개봉했던 라부부 스펀지밥 6개랑 라부부 쪼이 시리즈 2개, 판매자는 각각입니다. 요거 쉽겟 이용했을 때는 수수료 5% 그리고 쿠폰 사용했고요. 그래서 요 다 합친 제품 결제 금액을 63,765원을 결제했습니다. 결제를 했는데 여기에는 그 위안에서 달러, 달러에서 하나로 적용되기 때문에 제가 여기 스펀지밥 6개는 거의 한 31,000원 정도밖에 안 되지만 그게 하나로 결제하기 때문에 조금 더 나옵니다. 그래서 63,700원이고요. 국제 배송비는 10달러 쿠폰, 9달러 쿠폰 있어가지고 9달러 쓴 것 같아요. 9달러 쿠폰 썼고요. 그리고 여기 통관 수수료 해가지고 요거 한 주문건당 관세사 수수료 3% 나가거든요. 요게 4,147원. 그리고 요 라부부가 중국 내 배송비가 있어가지고 3,352원 해가지고 배송비는 총 8,881원 지출했고 요 6개랑 라부부 주문하는데 총 72,646원 지출했습니다. 요거 자, 택배 박스 2개 개봉했잖아요. 큰 박스에서 72,600원 그렇게 했거든요. 배송비까지 다 합쳐서. 라부부 스펀지밥은 6개 구입하면 국내에서는 90,000원이거든요. 근데 여기 쪼이 시리즈하고 다 합쳐서 이렇게 했을 때 72,000원 밖에 안 나온다. 그런데 쉽겟을 이용하면 72,000원이에요. 근데 직구를 하게 되면 타오바오에서 배대지 직접 선정을 하셔가지고 직접 모든 걸 하시게 되면 제품 금액은 당연히 더 저렴하고요. 여기 배대지만 저렴한 곳을 잘 선택을 하시면 한 67,000원에서 70,000원 밖에 안 나와요. 배대지를 잘 선택하시면 요렇게. 그런데 이게 쉽겟에서 지금 쿠폰을 9달러에서 10달러를 주는 거 이용하고 그리고 할인 쿠폰을 잘만 이용을 하면 솔직히 쉽겟 구매 대행도 가격 차이가 얼마가 안 나더라고요. 저 저번에 라부부 쪼이 시리즈 배송 거기 제가 직구할 때 타오바오 직구할 때 부피가 그만큼 큰지 모르고 부피 무게에 포함되는지도 몰랐을 때 거의 47,000원 정도 배송비가 나왔거든요. 근데 쉽겟은 그게 부피 배송비가 없는 걸로 돼 있어요. 없다는 게 완전 없는 게 아니고요. 가로 세로 합이 1m 60 넘어가면 부피 무게고 그 이하는 무조건 10달러예요. 5kg까지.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구매 대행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에서만. 다른 데 구매 대행은 나중에 제가 금액 비교해 볼 건데요. 굳이 다른 데 이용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배송비가 비싸거든. 여기는 쿠폰을 항상 줘서 제가 추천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매달 체험단을 모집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10달러 쿠폰을 줘요. 10달러 배송비 할인 쿠폰을 체험단 아니더라도 주말 되면 9달러 쿠폰 이런 거 매주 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거 다운받아서 배송하세요. 이거 배송비 쿠폰 없으면 비싸거든요. 비싸기 때문에 구매 대행할 필요 없어요. 주니까 이용하는 겁니다. 그거 이용하시면 되고 품목수는 아마 30개까지 가능하다고 내용에 돼 있거든요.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 장단점 짧게 얘기할게요. 장점은 타오바오 아이디가 없어도 돼요. 중국어 몰라도 돼요. 여기 쉽겟 앱에서 앱만 깔고 들어가면 한국어로 다 돼 있고요. 상품 팝마트 검색을 하든 산리오 검색을 하든 나오는 거에서 장바구니 담고 결제하면 돼요. 그리고 물건이 들어왔다 카톡 오면은 배송비 결제하라 그러면 배송비 결제하면 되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쉽고 간편해요. 1대1도 조금 빠른 편이고요. 근데 제가 킹직구를 이용했지만 거기에서도 1대1은 빠른 편이었어요. 빨리빨리 와요.
그리고 배대지 안 거쳐도 되는 편안함이 있어요. 여기에서 바로 하니까. 대신에 우리가 직구를 하면 배대지 안 거치고 우리가 직접 입력하니까 통관 수수료가 없는데 여기에는 서류 작성을 다 하기 때문에 통관 수수료가 항상 나온다는 거, 한 주문건당. 그리고 원화 결제 돼가지고 원화 결제 있고요. 당연히 수수료 포함이고요. 그리고 배송 쿠폰을 항상 9달러든 10달러든 주문할 때 또 할인 쿠폰 자주 발행해서 좋은 것 같고요. 배송비는 중국 내 배송비 제외하고는 거의 한 3,000원에서 5,000원? 지금 달러 올라가지고 또 4,000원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4,000원에서 5,000원 정도만 주면 주문이 쉽다는 거. 제가 첫 번째 주문했는 신우피기하고 있던 게 거의 4,140원만 결제했거든요. 그게 10달러 무료 쿠폰 썼고요. 그리고 관세사 수수료 3달러 그게 결제된 거예요. 그리고 단점으로는 이거 많은 분들이 이제 아시는 건데, 내가 만약에 팝마트에서 알리에서는 사은품을 자동으로 주잖아요. 팝마트에서 구입을 하면 금액이 되면. 근데 타오바오 팝마트 같은 경우는 내가 선택을 할 수 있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 팝마트 코리아의 사은품처럼. 근데 이제 구매 대행을 할 경우에 할인 쿠폰이라든지 선택하는 사은품은 우리가 받을 수 없다는 거, 이것까지 안 해주세요. 안 해주고 그냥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불가능하다. 그리고 내가 주문을 했는데 재고가 부족하면 재고 부족한 거 취소되고 나머지만 주문이 진행이 돼버려요. 이게 내가 만약에 취소되는 거 그것 때문에 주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취소돼도 주문이 진행돼 버린다는 거, 그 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비슷한 시기에 내가 두 번의 주문을 하잖아요. 만약에 9일날 주문을 하고 10일날 주문을 하고 같은 날에 입고가 됐다 하더라도 합배송이 안 된다는 거. 무조건 따로따로 배송비를 결제해야 되는 요런 불편함이 있습니다. 우리가 직구할 때는 한 달 동안 택배 들어 이렇게 합배송, 어떤 데는 킹직구 같은 경우는 3건까지는 무료고 그 이상은 추가 1,000원씩 1달러씩 추가되게 이렇게 선택이 있는데 여기에는 그게 없어요. 그냥 무조건 배송이 돼야 돼요. 따로따로 결제를 해야 되고, 그리고 예약건이나 한 달 있다가 발송되는 예약건이라든지, 그리고 산리오 제품이라든지, 그리고 명품에 대한 가품 있잖아요. 피규어는 가품을 골라내기 힘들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대신 구매해 주는 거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혹시나 뭐 이게 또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가품에 대해서는 취소를 한다 뭐 요런 공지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타오바오에서는 만약에 우리가 만 건이 팝마트가 검색된다면 쉽겟에서는 10분의 1 정도밖에 검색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기는 더 싼 판매자가 많은데 여기는 검색이 안 돼. 그럼 어쩔 수 없어요. 여기에서 검색되는 거에서만 주문을 해야 돼요. 그리고 타오바오의 배송비를 미리 알 수가 없어요. 쉽겟 앱에서는 그 중국 내 배송비가 얼마다 이게 표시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배송비 결제할 때 추가 금액으로 그 배송비가 나오는데 그때서야 알 수 있다는 거. 근데 이제 타오바오도 같이 이용하시는 분은 솔직히 거기에서 타오바오 앱 들어가서 배송비가 들어가네 그러면은 없는 거 주문해야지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데 쉽게만 이용하시면 나중에 뭐 배송비 최대 5,000원까지 더 맞을 수 있다는 거. 어차피 줘야 되는 거지만 배송비가 있다면 우리가 없는 사람 거 주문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앱도 솔직히 찾아보고 그리고 쉽겟에서 같은 판매자네 배송비가 없네 주문하자 이렇게 좀 번거롭더라도 그렇게 주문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페이지를 이렇게 앱에 막 스크롤 해가지고 보잖아요. 팝마트 막 보다 보면은 갑자기 앱이 다 치워버려요. 그러면 내가 와, 씨, 한참 내려갔는데 다시 또 쉽겟 앱을 열어서 다시 또 이렇게 막 내려가야 돼. 그러니까 앱이 약간 좀 오류가 있어요. 그런 게. 그러니까 스크롤 내릴 때도 밑에 게 뜨면 천천히 해야 되더라고요. 그런다고 뭐 100% 안 닫히는 건 없어요. 근데 빨리 하다 보니까 빨리 막 우리 국내 쇼핑몰 이용하듯이 막 하다 보면 앱이 종종 너무 자주 닫혀요. 그래서 좀 열받을 때가 좀 있죠. 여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게 글자 적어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가지고 구매대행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판매자 여러 사람한테 여러 번에 걸쳐서 150달러까지만 맞추고 싶다 주문을, 그럴 경우에는 그냥 직구하시는 게 좋고요. 쉽겟은 내가 구매할 게 결정돼 있을 때 고를 때는 쉽겟에서 구매 대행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주문하고 난 뒤에 또 생각이 났어. 또 주문을 해야 되는데 주문을 하면 합배송이 안 돼요. 각각 배송비를 지불해야 되기 때문에 배송비 부분에서도 솔직히 크게 비싼 거는 아니에요. 쿠폰을 주기 때문에. 근데 쿠폰이 없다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 5kg까지 10달러, 부피 무게는 가로 세로 160m, 가로 세로 옆면까지 세 합이 160이 넘어가면 부피 무게 측정되니까 비쌉니다. 그거 억수로 큰 무게는 무조건 확인하셔야 돼요. 부피 무게. 제가 여기 <clears throat> 위에 건도 이렇게 타오바오 구매 시, 쉽겟 구매 시 요렇게 나눠 봤거든요. 위에 만약에 6개나 이렇게 했을 때, 그러니까 위에 거 만약에 취소 안 되고 주문했으면 타오바오 같은 경우에 66,900원 나왔고요. 쉽겟에선 69,917원 나왔어요. 그 금액은 한 3,000원, 2,000원, 3,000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이렇게 쿠폰만 잘 사용하신다면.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한 번쯤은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막 랜덤 뽑는 맛 어쩔 수 없는데 한 번씩 저 오프 가지만 정말 정신줄 놓고 15,000원짜리 10개만 뽑아도 15만원이거든요. 근데 내가 원하는 거 나오면 다행이지만 원하는 거 안 나올 때는 진짜 돈 정말 아깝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어제 개봉했는 스펀지밥이 6개 거의 3만원 돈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팝마트도 가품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거기 들어가서 후기에 나오는 이런 실사 사진이라든지 그리고 정품이라고 적혀 있는 거라든지 그런 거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구매 대행이든 직구든 일단 한국 들어오면 반품이나 교환이 굉장히 힘들다는 거 그거 감안하시고 주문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앱도 이렇게 같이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면 제일 좋은데 앱 들어가 보시면은 바로 알아요. 자, 그래도 한번 뒤에 짧게 한번 넣어 볼게요. 쿠폰이나 이런 거는 모든 걸 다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다운받으시고 그리고 여기 검색에다가 팝마트, 우리가 제일 제가 자주 사는 게 팝마트이기 때문에 팝마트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면은 신상 제가 포키 한번 볼게요. 포키 요거 지금 하나로 되는 거기 때문에 타오바오에서 직접 보시면 위안이 더 저렴해요. 이거는 위안에서 달러, 달러에서 하나 요렇게 되기 때문에 좀 더 비쌉니다. 클릭. 자, 그러면 여기 제품에 따라서 상품 옵션 한국어로 다 돼 있죠. 하나로. 여기에 내가 사고 싶은 거 요렇게 보시면 지금 요거는 59위안, 그러면 한 10,000원 정도 되고요. 시크릿은 10만원 정도 넘어가고요. 12,000원. 금액도 확인되죠. 자, 요렇게 14,000원. 인기 있는 거, 인기 없는 거 요렇게 했어요. 그러면은 요거 사고 싶다 하면 장바구니 넣으시면 됩니다. 장바구니 쭉쭉 다 넣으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장바구니에 다 들어있거든요. 그러면 사고 싶은 거 이렇게 체크. 요거 요거 4개만 해보겠습니다. 요 4개를 했는데 여기 합계 금액 나오죠. 57,000원. 여기 선택 한번 해보시면 여기 금액이 돼 있어요. 지금 달러가 올라가지고 55,000원까지 올라갔네. <gasps> 야, 쏘리. 55,000원에 여기 수수료 5% 이렇게 해서 57,899원을 하나로 결제를 합니다. 어우, 4개 했는데 5만 얼마네? 4만 얼마였는데 그새 이렇게 올랐네요. 요렇게 하고 난 뒤에 1차 제품 구매 결제를 하시고요. 그러면은 이제 제품이 만약에 배송이 이루어지거나 하면은 자동으로 업데이트 되고 나중에는 물건이 들어왔다, 배송비 결제하라, 요렇게까지 다 알려주거든요. 그러면 결제하시면 돼요. 32위안, 35, 어떤 거는 25위안, 이런 건 5,000원 밖에 안 했어요. 이것도 5,000원, 이건 4,000원 정품에. 요렇게 배송비, 총 배송비에 할인 쿠폰 그리고 뭐 수수료 요런 부분 다 뜨거든요. 제가 결제한 거는 63,765원을 결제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 배송비가 이제 책정이 될 거예요. 요렇게 총 1.3kg 떴고요. 그러면은 국제 배송비가 기본 10달러잖아요. 거기에다가 통관 수수료, 이 관세사 수수료 3달러, 추가 요금은 아까 전에 중국 내 배송비 16위안. 저는 쿠폰을 설날 그 배송비 쿠폰 다운받아 놨는 게 있었거든요. 9달러짜리. 그거 적용해서 중국 내 배송비 그리고 요거 하고 차액해서 8,881원을 결제했습니다. 요렇게 주문을 하면, 요렇게 이제 결제를 하면 이제 도착을 하겠죠. 집으로. 그렇게 해서 받은 거예요. 총 지출 금액은 제가 뭐 10 얼마, 거의 뭐 12만 원 정도 미만이고요. 이 정도 수량이면 <laughs> 국내에서는 18만 원 넘게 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에 제가 이거를 요거 그 스폰지밥 한 번에 주문을 다 해버렸으면 아마 배송비는 한 번만 나가고 수수료도 한 번만 나갔겠죠. 한 번만 나갔겠지만 제가 뭐 1차 주문하고 또 사고 싶어서 또 주문했으니까 배송비는 두 번 나갔고요. 그러니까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앱 사용법도 편하고요. 검색도 편한데 앱이 자주 닫힌다. 뭐 그 정도 사용해 보니까 그렇네요. 종종 그거 쉽게 이용해 가지고 요런 거 이용해 가서 구입을 할 것 같습니다. 할 것 같고, 그리고 다른 거 같은 경우에도 한정판이라든지 빨리 결제해야 된다든지 이런 거는 무조건 직구를 해야죠. 구매 대행으로 하면은 구입을 못하니까 한정판 이런 거는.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 타오바오 직구하는 방법, 그 배대지 등록하는 방법도 영상 올려놨거든요. 그것도 밑에 링크를 달아놓을게요. 굉장히 쉽고 배송비는 솔직히 한 달러 올랐다 해도 4,500원 정도 관세사 수수료만 주면 될 것 같아요.
중국 내 배송비가 안 든다면은, 그리고 10달러 쿠폰을 다운받는다면은 그 정도만 예상하면 되기 때문에 한 번쯤은 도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 끝!